안녕하세요. 오늘은 병꽃나무를 한번 찍어보았어요. 주말 농장에 있는 병꽃나무에 꽃들이 활짝 피어 너무 아름답네요. 함께 보실까요? 병꽃나무는 삽목이 정말 쉬워요. 이 년 전에 굵은 가지를, 병꽃나무에 있는 굵은 가지를 꺾어서 꽂았더니 이렇게 뿌리를 잘 내려서 이렇게 또 예쁜 꽃을 피워줬어요. 하, 정말 아름다운 꽃이에요. 우와, 꽃망울이 맺어 있네요. 조만간에 활짝 필 것 같아요. 날씨가 따뜻해서인지 병꽃나무들이 꽃을 활짝 펴며 웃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 하며 말이에요. 병꽃나무 꽃이 너무 예뻐서 오늘은 한번 담아봤습니다.